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덜하네요. 날이 아주 좋습니다. 벗님이신 정사장님께서 어젯밤에 내려오셨어요. 시간이 없다고는 못 가고 텃밭에서 쑥을 좀 뜯을까 하네요. 텃밭에 도라지들이 무지하게 올라왔네요. 도라지들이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텃밭은 방임농법으로 도라지하고 더덕을 심어놨어요. 이렇게 더덕도 이렇게 쭉 크니 올라오고 있네요. 백도라지 싹대인데요. 백도라지들이 지금 굵게 올라오고 있네요. 쭉 크니 백도라지들이 쭉 해서 좀 올라오고 있는데, 아, 도라지 밭인지 이게 지금 도라지하고 이 쑥하고 혼재해 있어가지고 이게 쑥밭인지 도라지 밭인지 구분이 안 가요. 아, 정사장님 산에 가시자니까 정사장님께서 열한 시에 올라가셔야 된다고 쑥만 뜯겠다고 하셔서 지금 밭에서 쑥을 뜯고 있네요. 그걸로 뭐 하실 겁니까?
아, 쑥국하고 쑥떡을 만들어 먹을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쑥털이도 맛있습니다.
예. 아, 그건 털이라고 합니까?
예, 쑥털이.
아, 우리 쑥범벅도 있습니다.
아, 쑥범벅.
예.
그게 표준말이죠.
예.
아, 범벅이도 맛있죠.
예. 아, 우리 표준말 맞습니다.
예. 우리는요, 뭐 전라도, 경상도, 경기도, 이 충청도, 서울 다 옮겨 다니면서 살아가지고요, 잡종입니다. 이건 도라지보다 쑥이 더 많아.
그러게 말입니다.
도라지 밭이. 도라지들이 숨을 못 쉬겠다니까. 이거 좀 얼른 좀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야, 그 사는 시간이 타면은 보통 한 네 시, 다섯 시까지는 타니까 오전에 열한 시에 출발을 하셔야 돼서 이 쑥만 좀 캐갖고 가시려고 하나 봐요. 자, 저도 빨리 영상을 끄고 빨리 쑥을 좀 뜯겠습니다. 쑥 뜯는 남자. 야, 예, 아, 쑥남 멋지시네요.
쑥남입니다. 쑥남. 예. 예.
앞에는 보트 시험을 보고 있네요.
예. 옛날 생각납니다.
예.
바로 앞에가 보트 면허 시험장이에요.
잘 들어갑니다.
예, 돌발 들어갔어요. 면허 시험에서. 진짜 겨우 한 소쿠리 했습니까?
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 예.
예, 아주 뭐 제대로 잘 뜯었습니다.
예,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어, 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